언젠가는 한번 개척교회 목사로서 개척교회 성도들에게 하고 싶은 말들을 영상으로 남겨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러던 중에 최근에 어떤 한 개척교회 성도분께서 그 영상에 대한 요청을 하였다. 그래서 만들어 보기로 했다. 개척교회 목사가 개척교회 성도에게 하고픈 말들. 시작과 끝. 성도는 교회를, 특히 개척교회를 선택하는 사람들은 시작을 신중하게 해야 한다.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성도와 교회 모두에게 그 이유가 있다. 개척교회는 작기 때문에 한 사람의 들어오고 나가는 것이 많은 영향을 미친다. 특히 들어와서 많은 활동을 하거나 역할들을 맡았을 때 이후에 갑작스럽게 마음이 바뀌어 교회를 나가게 되면 개척교회는 많은 영향을 받는다. 또 한 번 선택을 하면 개척교회 같은 경우엔 구성원이 적어 교회를 옮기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신중해야 한다. 또한 교회를 옮길 때에는 마무리를 잘 해야 한다. 갑작스럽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또 아무런 준비 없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인수인계를 할 시간들을 드리고 또 할 수 있으면 미리 이야기해 두는 것도 좋겠다. 미리 이야기할 엄두가 나지 않으면 적어도 업무에 대한 또 여러 활동들에 대한 인수인계 정도는 확실하게 해두는 것이 필요하다. 안정감. 개척교회 성도가 교회를 선택하면 이제는 안정감이 중요하다. 개척교회가 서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성도의 수뿐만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성도의 안정성이다. 그들이 정해진 시간에 예배에 나오고 그들이 정해진 역할들을 충성되이 감당하며 꾸준하게 나아갈 때 비로소 다른 영역들에 있어서 담당 교역자와 또 교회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다.
만약에 개척교회 성도들이 안정감이 없고 들쑥날쑥하고 또 무엇을 해도 성실함이 없고 자원함이 없으면 그 교회가 교회 비전을 따라서 앞으로 나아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다. 또 교회를 참여하는 사람도 그 성도 입장에서도 그렇게 안정감을 가지고 갈 때 작은 교회이지만 그 교회 안에서 주는 유익들을 충분하게 누릴 수 있다. 그래서 안정감은 성도와 교회 모두에게 중요하다. 경계선. 개척교회는 작기 때문에 서로의 경계선을 무너뜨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 자신은 원치 않는 모임인데 나가기를 요구할 때도 있고, 때론 자신이 원치 않는데 뭔가를 해야 될 때도 있다. 때로는 완전히 반대의 방향으로 이 사람이 충성되게 교회를 감당하고 또 열심히 안정감을 누리며 교회에 나오니까 때로는 몇몇 교역자들은 거기에 대해 또 그 사람에 대해 홀대하거나 잘 생각하지 않거나 또 챙기지 않는 경우들도 종종 있다. 그래서 경계선을 잘 세울 필요가 있다. 내가 어디까지 내가 봉사를 할 것인지, 내가 어느 정도 선까지 예배를 참석할 것인지, 또 내가 어느 정도의 관계를 설정할지에 대한 분명한 경계선을 설정해 두는 것이 필요하다. 그렇게 할 때 경계선을 지켜나갈 수 있고, 또 처음에는 약간의 껄끄러움이 있을지 모르지만 나중 되어서는 그것이 서로에게 존중할 수 있는 안전한 울타리가 될 수 있다. 홀로서기. 내가 개척교회에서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 대목이다. 보통 개척교회는 담당 교역자에게 호감을 가지거나 아니면 그 외에 여러 매력들을 가지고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 다시 말해 담당 교역자의 영성과 신학에 의존되는 경향이 많다는 것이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묻고 많은 것들을 지도받고 많은 것들을 상담을 받는다. 물론 신앙의 초창기에는 그럴 수 있다. 하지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계속해서 그렇게 담당 교역자에게 의존하는 형태라면 그것은 사실 건강한 신앙이라고 볼 수 없는 것 같다.
그래서 홀로 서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아픔을 토해내며 치유받을 수 있고, 말씀을 통해 삶을 인도받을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안정감을 누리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홀로 서기의 삶을 살 수 있어야 한다. 담당 교역자를 그것을 서포트하는 사람이며 도와주는 영적인 가이드 역할로 삼아야지 의존의 대상으로 여기면 반드시 실망한다. 내면의 치유. 개척교회에는 상처받은 사람들이 종종 찾아올 때가 있다. 아니, 이것은 개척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 모든 조직에 해당되는 것일 것이다. 우리는 꽤 긴 시간들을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보내게 된다. 때로는 가정 안에서, 때로는 학창시절에, 때로는 자신의 여러 다른 삶의 영역에 있어서 상처를 받는다. 때로는 상처가 아닌 것을 상처로 여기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누가 봐도 극심한 스트레스 가운데 보내게 되는 때도 있다. 그것들은 우리의 내면에 축적되어 가시가 된다. 그리고 그러한 내면의 치유가 되지가 않은 상태로 작은 교회에서 서로 인간관계를 맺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자신도 힘들고 주변도 힘들게 된다. 그래서 내면의 치유가 필요하다. 담임 목사님과의 상의 가운데서나 또는 담임 목사님의 지도 아래서 내적인 치료의 방법들을 강구할 필요가 있다. 어린 시절과 그 외에 우리의 내면의 상처들을 우리는 주님 안에서 치유받을 필요가 있다. 이해하고 따라가기. 보통 작은 교회는 조직이 약하기 때문에 또 한 성도 한 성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보통 성도들이 하자는 것을 따라서 간다. 또한 담임 목사님의 철학이 확고하거나 또는 경계선이 불분명한 경우에는 성도들에게 휘둘리거나 끌려가기가 쉽다. 그런 가운데서 성도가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기 위해 해야 할 것이 있다. 그것은 내가 하고 싶다고, 내가 원한다고 무조건 행사나 사역을 일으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을 이해하려고 애쓰는 것이다.
아, 우리 담임 목사님은 이런 비전 가운데 이런 철학을 가지고 이런 전략을 가지고서 지금 추진해 나가고 있구나. 아, 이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생각하시고 저런 부분에선 이렇게 생각하시는구나. 아, 그 큰 그림 가운데 아, 이런 사역들이 있고 내가 하게 될, 내가 하고 싶은 사역들은 어떤 의미를 지니겠구나 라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그리고 그 목회 철학 가운데 그분의 목회의 방향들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하다. 손과 발. 개척교회 성도는 담임 목사님의 손과 발이 될 필요가 있다. 특히 작은 교회에 더 이더라도 할 일이 많이 있다. 담임 목사님의 손과 발이 닿지 않는 곳에 익명으로 또는 보이지 않게 섬김의 시간들을 갖는 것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 화장실 청소를 잘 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된다면 그곳에서 남몰래 섬길 수 있다. 때로는 새로 오는 성도들을 옆에서 격려해 줄 수도 있고 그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다. 또는 간식을 같이 준비해 줄 수도 있고 때로는 그 외에 담임 목사님이 보지 못한 부분들을 남몰래 섬김으로 그 자리를 채울 수 있다. 담임 목사님께서 모든 것을 할 수가 없다. 특히 작은 교회이더라도 해야 할 일들이 많고 사실 여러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구석구석 있다. 교회를 섬기기 원한다면, 교회가 세워가길 원한다면 그 보이지 않는 곳들을 찾아 남몰래 섬기는 섬김의 태도들이 필요하다. 피드백. 민감한 부분이다. 이 피드백은 담임 목사님의 여러 정책과 방향, 그리고 여러 그 외의 부분들에 있어서 피드백을 하는 것을 말한다. 성도가 담임 목사님의 설교에, 정책에, 회칙에, 태도에 피드백을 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다. 특별히 수직적인 한국 교회에서는 더더욱 어려운 일이다. 하지만 성도라면 이에 대해 지혜롭게 담임 목사님과 상의할 필요가 있다. 과정에서는 불편할지 모르지만 사실 이렇게 그때그때 함께 이야기 나누는 것이 나중돼서는 서로에 대한 신뢰감이 더욱 커지게 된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 그것은 담임 목사님의 성향과 역량이다. 어떤 사람은 피드백을 받지 못하고 피드백에 대해 마음이 어려워하는 사람이 있다. 또 어떤 사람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확고하여서 피드백이 통하지 않는 부분도 있다. 그러면 그런 부분은 인정하고 또 지혜로운 방법을 구하여서 함께 서로 소통하는 것이 필요하다. 포기하지 말고 갈등하지 말고 지혜롭게 해나갈 필요가 있다. 기다림. 한 조직이 세워져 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 핵심 가치와 핵심 목회 철학을 가지고 그것을 구현해 내가는 과정들은 많은 노력과 시간과 애씀이 필요하다. 이 교회 공동체를 꾸려가는 데 있어서 아마도 가장 많은 생각을 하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분은 담임 목사님일 것이다. 그러기에 이 부분에 있어서 목사님에 대한 신뢰 가운데 시간이 필요하고 노력과 애씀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며 이 목회 철학들이 구현해 내어지는 이 시간들을 기다릴 필요가 있다. 왜 이렇게 성도가 늘지 않아요? 왜 우리 교회는 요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라는 지나가는 말로에 가시돋친 말로 목회자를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목회 철학이 구현해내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함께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하다. 성도가 초조해하지 않을 때 담임 목사님도 편안해한다. 물러섬. 우리는 모두 도우려는 마음이 있다. 그래서 누군가가 힘들어하면 위로하고 격려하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성이다. 담임 목사님도 사람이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힘들고 지칠 때면 여러 격려와 위로의 말로 세워주고 또 그 마음을 다독이고 싶은 마음이 성도 가운데 있을 것이다. 물론 그래야 될 때가 있고 대부분의 시간들은 아마도 그래야 할 것이다. 하지만 때로는 물러서는 것도 필요하다. 담임 목사님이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아픔과 상처들이 치유되고 회복되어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담력을 얻는 것을 경험해 나갈 필요가 있다. 적어도 나는 그랬다. 그러기 때문에 때로는 한 발짝 물러서서 성도의 입장에서 중보기도 하며 담임 목사님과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이 담임 목사님을 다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기다리는 것이 필요하다. 한 발짝 물러섬. 그리하여 하나님과 담임 목사님을 단둘이 두는 그 시간도 때로는 필요하다는 것이다. 연결. 작은 교회들은 각자 강점들이 있다. 어떤 교회는 소그룹이 강하고, 어떤 교회는 심방이 강하고, 어떤 교회는 성경 공부가 강하고, 어떤 교회는 예배가 강하다. 우리는 작은 교회를 다니며 그 교회에 또 다른 새로운 신자들을 초청하고 싶고 연결하고 싶은 마음들이 많이 있다. 그럴 때 해야 될 첫 번째는 우리 교회가 어떤 부분이 강한지를 보는 것이다. 아, 우리 교회는 담임 목사님과의 심방이 강하구나. 어떤 교회는 아, 우리 교회는 성경 공부 소그룹이 강하구나. 어떤 교회는 나눔의 교제가 강하구나. 어떤 교회는 예배가 강하구나. 그러면 그러한 곳에 사람들을 연결시켜 주는 것이다. 소그룹으로, 심방으로, 예배로, 성경 공부로 자신의 교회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에 사람들을 연결하고 그들이 정착할 수 있을 때까지 옆에서 서포트하는 것. 그것이 성도의 입장에서 전도할 수 있는 제일 쉬운 방법 중에 하나일 것이다. 영광. 잊지 말아야 한다. 우리가 작은 교회를 섬기면서 때로는 시간의 낭비라고 생각할 때도 있고, 때로는 에너지를 너무 낭비한다고 생각할 때도 있으며, 때로는 이 노력과 이 시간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꽃 같은 아름다운 것들을 낭비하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아무리 해도 잘 성장하지 않는 작은 교회를 경험하면서 마음의 낙담도 되고 때로는 힘듦과 실망의 시간들을 가질 수도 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교회 하나하나를 세우시기 원하시며 그 교회를 통해 사람들을 빚어가시고 그리고 그 빚어내신 사람들을 통해 세상을 바꾸어 가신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공동체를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들을 빚어내는 아기자기한 공동체로 꾸려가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무의미함이 아니라 유의미한 것이며 온전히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일 중에 하나인 것이다.
온전히 우리의 섬김을 통해 교회가 세워지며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이다.